코로나가 한국 관광에는 기회였다. 그 인원들을 투숙할 수 있는 대규모 호텔이 없습니다. 지금 서울 시내 매물은 없습니다. 예, 그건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6개 객실을 5만 원 잡고요. 그러면 30만 원 곱하기 30일 하면 그럼 안녕하세요.
900인데.
반갑습니다. 나는 꼬마빌딩 대신 꼬마호텔에 투자 내 저자 권진수입니다. 우리나라에 관광객이 제일 많이 왔을 때가 2019년도거든요. 1750만 명 왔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2019년도 지나서 2020년도에 저희도 되게 뿜에 부풀었어요. 야, 내년에 돈 어마어마하게 벌겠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라는 건 저희가 예상할 수 없으니까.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거의 관광객이 90% 이상 줄었죠. 많은 호텔들이 다른 시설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일부는 뭐 공유 주택으로 바뀌기도 하고 공유 오피스로 바뀌기도 하고, 그러니까 공급되는 그 호텔들이 좀 줄어들기도 했었죠. 그런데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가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나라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2년, 3년 동안 한류에 관련된 것들을 접하고 이제는 외국에 나갈 수 있는 그런 허들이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인원들이 한국으로 지금 방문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거기 안에서도 시장을 보면 주로 20, 30대 외국인 MZ 세대들이 지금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여성 고객이 한 60% 이상이고요. 한 65%에서 70% 정도. 예, 그렇게 늘어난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코로나 때로 한번 우리가 돌아가 볼게요. 그러니까 코로나 기간에 우리가 어떤 생활을 했는지, 기본적으로 타인들과 안 만나고, 그다음에 가족 간에도 식사 시간 외에는 다 각자 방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똑같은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과연 우리가 뭘 했을까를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럼 그들도 똑같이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근데 이제 중요한 점은 우리가 미국처럼 컨텐츠를 공급할 수 있는 나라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에도 언급됐지만 뭐 관련된 넷플릭스 프로그램을 전 세계에서 1, 2위를 하고 오징어 게임이나 여러 가지 제가 사례를 들어드렸잖아요. 어떻게 보면 저도 지나고 나서 보니까 코로나가 한국 관광에는 기회였다. 왜냐하면 2, 3년 동안 거의 세뇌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코로나 이후에 여행 자유화가 되니까 그들이 한국을, 서울을 방문하고 싶어 하고 지금 또 방문하고 있는 거죠. 기본적인 수요들이 깨지면 서울 시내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100개의 객실을 가지고 있다. 손님들이 100명이 넘게 온단 말이에요. 그럼 숙박할 곳이 없거든요. 그럼 일단 숙박 단가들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더 큰 문제는 중국이나 동남아 단체 여행객들이 들어올 거예요. 지금도 들어오고 있지만 뭐 아마도 빠르면 요번에 뭐 3, 4분기나 4, 4분기에 그래도 시진핑 주석이든지 한중일이 뭐 회담하지 않겠어요? 그럼 이제 가장 편하게 줄 수 있는 것들이 관련된 거 해제거든요. 그럼 단체 여행객들 좀 보낼 거 아니에요. 우리가 버스 하나를 40명으로 보면 20개 객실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보통 두세 차량들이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 인원들을 투숙할 수 있는 대규모 호텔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버스로 1시간, 1시간 반 거리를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그 수요들이 영종도라든지 김포, 그 다음에 이제 뭐 의정부도 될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사례들, 우리가 2015년도, 2012년도 그때 이런 상황들이 똑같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집값이 올라갈 때 보면 강남에서부터 올라가다 외곽으로 이렇게 퍼지다가 또 빠질 때는 외곽에서부터 강남 똑같아요. 지금 아마 뭐 기자님도 현장으로 가보시면 지금 서울 시내 매물은 없습니다. 예, 그건 제가 단언할 수 있어요. 나가서 이렇게 제가 꼬마 호텔 하고 싶은데 일단 꼬마 호텔을 그러니까 아무 물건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숙박업에 관련된 인허가가 좀 분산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처럼 문화관광부에 소속된 관광 호텔로 숙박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숙박업인 모텔이나 여관을 가지고 또 외국인 대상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유스호스텔이라 그래서 여가부에 소속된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꼬마 호텔을 할 수 있는 시설은 이제 여관이나 모텔을 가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대실 영업을 안 하고 외국인 대상으로 아니면 내국인 대상으로 숙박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런데 나가 보시면 그런 매물이 아마 없을 겁니다. 3, 4억 갖고도 가능합니다. 임대 물건은 1, 2억 갖고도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어쨌든 숙박업이나 에어비앤비를 안 해보셨던 분이니까 저는 작게나마 에어비앤비부터 권해봅니다. 그래서 내가 한번 손님들을 같이 받아보고 사업으로 운영해보고 이게 진짜 숙박업이 나한테 맞는다라고 싶으면 그때 이제 좀 더 사이즈가 큰 뭐 객실 10개짜리라든지 뭐 15개의 조그만 일반적인 모텔을 뭐 여관을 임대를 해서 작게 리모델링 해서 운영해보면 또 수익률도 높아질 거고, 그리고 거기서 더 자신감이 붙으시면 그때 꼬마 호텔을 매입하셔도 되죠. 그런데 제가 왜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시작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이건 기본적으로 부동산은 내가 선점해야 되거든요. 지금 시장 자체가 이게 항상 부동산은 매도자 우위냐 매수자 우위냐 이것이 중요한데 지금은 매도자 우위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서울 수도권에 한정해서는. 그래서 아마 지금 꼬마 호텔이나 외국인들을 투숙할 수 있는 관련된 아마 시설들을 알아보시면 매물이 많이 없을 거예요. 꼬마 호텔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데요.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건 5천만 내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 아니라 80억 전 세계인을 상대로 하는 사업이거든요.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산업이 무조건 좋아요. 제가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여기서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요새 내국인들 대상으로 만약에 음식점이 됐던 호텔이 됐던 일반적인 뭐 공산품을 판매하는 편의점이 됐던 내국인 대상으로는 다 힘든 이유가 내국인들이 지금 돈이 없어요. 가처분 소득이 제로입니다. 조금 크게 벗어나면 결국 내 부동산에 있는데 우리 국민들이 되게 이율배반적이거든요. 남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되게 배가 아픈데 내 부동산이 올라가면 이건 다른 거예요. 나는 선량한 투자자, 악의가 아니라 선의에 의한 투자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코로나 때는 이들이 집가 상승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러면 내가 똑같은 아파트를 10억 주고 산 게 20억짜리가 되면 팔진 않지만 벌써 기분이 좋은 거예요. 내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은행에서도 관련된 대접이 틀려주고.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 지나고 나서 금리가 올라갔죠. 그러고 내 자산 가격이 내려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받는 pressure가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관련해서 내가 1가구 주택을 갖고 계신 분도 집을 하나 전세를 줬을 거 아니에요. 아파트 집값이 자꾸 떨어지고 그 다음에 말씀하신 갭 투자에서 내 원전을 빼줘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리고 주변에 유튜브라든지 관련된 정책으로는 계속 안 좋은 것만 보내주잖아요. 그러면 그들이 돈을 쓸 수가 없죠. 그래서 내국인들 수요는 지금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외국인 대상 음식점이나 외국인과 관련된 업체들은 지금 2배, 3배가 아니라 아주 떼돈을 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양극화, 다극화, 그 다음에 전혀 다른 시장이 안에서도 펼쳐질 거예요. 이걸 외국인 대상으로 하느냐, 내국인 대상으로 하느냐. 가령 한복 임대하는 업체들이 요 부근에도 많이 있죠. 지금 지방에서는 한복 업체들이 다 망하거든요. 예, 왜냐면 한복을 입는 사람도 없고, 왜냐면 예식할 때도 안 입고, 빌려 입는 것도 많은 비용을 주지 않고, 그러면 똑같은 업을 가지고 내가 한복 임대 사업을 한다라고 하면 대다수의 국민들은 미쳤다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지금 외국인 대상으로 한복 사업은 어마어마하게 대박입니다. 지금 아마 경복궁 앞에 가보시면 다 한복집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야, 왜 저걸 3만 원 주고 빌려 입을까? 오히려 나 같으면 사서 아니면 당근으로 뭐 이런 얘기를 안 그래요. 지금 젊은 세대들은 그냥 내가 좀 돈이 좀 들어가더라도 그냥 빌려. 그리고 디테일이 조금 좋다라고 하면, 왜냐하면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은 조금 안 이쁘면 그 옷을 안 입어요. 그러니까 외부에서는 뭐 한복 대여 10,000원입니다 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들어가면 그건 약간 올드한 한복이고, 조금 이쁜 한복은 2만 원, 3만 원 가격대가 형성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점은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것들은 지금 다 수익을 얻을 수 있고 내국인 대상으로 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 2019년도에 관광객이 1750만 명이라는, 그러니까 사상 최대 숫자가 방한을 했는데요. 지금 코로나 지나고 나서 2023년에 1100만 명이 왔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예상치로 한 2천만 명 정도 외국인들이 올 텐데요. 그러면 수요 공급 측면에서는 2019년도에 제일 많이 방한했던 1750만 명을 능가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면으로 우리가 수익률을 체크를 해보면 기존의 객실 단가 외에는 다른 공산품이나 임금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올랐는데 객실 가격만 상승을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많은 수요로 인해서 객실 가격이 상승을 하면 관련된 수익률은 더 올라가겠죠. 이종 일반 지구에 대지가 80평이고 그러면 건평으로 한 50평 조금 넘게 한 바닥에 주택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보통 그런 그 50평짜리 기준으로 우리가 사무실로 월세를 임대를 한다라고 하면 뭐 보증금 한 5천만 원에 한 300에서 350만 원 정도 아마 형성이 될 겁니다. 그 50평을 기준으로 객실을 만든다라고 하면 한 7개 정도의 객실이 만들어질 거고요. 그러면 지금 기준으로 하루에 한 6, 7만 원 정도 객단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곱해 보시면 우리가 6개 객실을 5만 원 잡고요. 그러면 30만 원 곱하기 30일 하면 전체적인 한 달 매출액이 나옵니다.
그럼 900인데.
그럼 예.
아, 근데 30일을 진짜 다 채울 수 있어요?
서울 수도권은 지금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24일 잡더라도, 근데 24일 잡으면은 그 관련된 그 수익률이 나오겠죠. 누구나 한번 시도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꼬마호텔 지금 말씀드린 정도에 한 2개 층 정도면 객실이 10개에서 12개 정도 되겠죠. 그러면 객실이 10개에서 12개가, 그러니까 손님이 나가고 들어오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러면 하루에 청소할 객실이 대여섯 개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개인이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필요하시면 우리가 청소 아주머니나 그 다음에 책에도 언급됐듯이 뭐 핸디즈나 기타 그런 것들을 대행해 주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비대면으로 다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에어비앤비 가보시면 보통 우리가 문자로 몇 호실이라고 얘기해 놓고, 그 다음에 핀 넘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기계들이 워낙 잘 나오다 보니까 내가 3박 지정을 해놓으면 3박 지나고 나면 그 비밀번호가 더 이상 적용이 안 돼요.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홍대, 명동, 뭐 동대문, 외국인들이 오기 편한 뭐 다운타운 위주는 다 좋을 텐데요. 그런 데들은 이미 선점하고 계신 분도 많고 물건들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남는 방이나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꼬마 빌딩에서 운영하고 싶으신 분도 아마 계실 텐데, 기본적으로 공항버스가 운행하는 곳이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서울 시내 웬만한 데들은 지하철역이 다 다니거든요. 그리고 지하철에서 반경 500m, 멀더라도 1km가 넘어가지 않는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수요 공급이 깨졌거든요. 저희가 공급하는 객실보다 수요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위치가 조금 안 좋더라도 가격 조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홍대나 명동이나 위치 좋은 데들이 객실 가격이 10만 원이라면 5만 원 받으면 당연히 들어오겠죠. 문화, 예술, 언어 이런 부분들은 한번 불 붙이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한번 불 붙으면 꺼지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와 관련된 K컬처, K-웨이브가 이제 프랑스를 넘어서 영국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두 나라가 나름 대단한 것은 그래도 한 세대 헤게모니를 저타폈다 했던 나라인데, 이 나라들이 지금 K컬처에 열광하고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수요들이 계속 보충이 될 거예요. 그 중에서도 20, 30대 MZ 세대들이. 그래서 물론 특급 호텔에 관련된 수요도 필요하겠지만, 뭐 우리도 그렇지만 20, 30대 MZ 세대들은 주머니가 좀 가볍잖아요. 그러니까 과연 이들이 어디에 숙소를 원할 것인지, 어디에 숙소가 필요할 것인지를 좀 고민을 해보면 조금 시설이 부족하더라도, 조금은 서비스가 없더라도, 조식이 제공이 안 되더라도 다운타운인 구도심이나 그래도 교통이 편리한 곳에 숙박하고 싶지 않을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친구들이 한정된 금액에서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 금액 안에서 숙소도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액티비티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들을 다 해야 되는데 숙박에 대한 니즈가 조금은 약해요. 예, 특히 중화권 보시면 숙소에 대한 비용은 상당히 많이 줄이거든요. 예, 그러면 그런 수요들은 꼭 호텔이 아니더라도 꼬마 호텔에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물론 통계치가 다 맞진 않지만 일본하고 비교를 해도 일본이 지금 코로나 지나고 나서 우리보다 거의 1.5배 이상의 외국인들이 방한을 하고 있거든요. 그 수요가 똑같이 서울에도 한국에도 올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모르는 사항들이 또 있는데 지금 관련된 특히 규제 관련된 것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외국인들이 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태국이라든지 동남아인들은 우리나라에 오기가 아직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관련된 것들만 조금만 변화를 줘도 상당히 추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방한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되겠죠. 다세대 다가구를 안 살라 그래요.
아, 지금 아무도 안 사.
아니 그런데
응. 그걸 사서 개조를 해라.
이걸 외국인 대상으로 외국인들은 상관이 없다니까요. 우린 전세금 받을 게 아니잖아. 월세를 더 받는다니까요.
그렇지, 그렇지. 월세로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수익률을 높이려고 안 해도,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지금 고시원하고 이거에 관심을 갖는 줄 아세요? 전세 대란 때문이에요. 전세 대란 때문에 월세가 되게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 환산 수익률도 6% 잡잖아요. 예전에 2% 3% 잡던 게. 예, 근데 이것도 아마 잘 안 바뀔 거예요. 당분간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세 안 들어간다니까. 그런데 이 빌라를 리모델링을 좀 이쁘게 해서 international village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왜 자꾸 이걸 드냐면, 만약에 여기 위에가 고시원이면 여기 편의점이 잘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외국인들이, 우리도 똑같잖아요. 내가 뭐 필리핀에 놀러 갔어. 태국에 놀러를 갔어. 면세점에서 명품을 사는 건 고민을 할 거예요. 살까 말까. 그런데 내가 여행 왔는데 편의점 가서 그 다음에 음식점 가서 걱정 안 한단 말이에요. 위에 꼬마 호텔이 들어오면, 외국인 대상으로 들어오면 밑에 커피숍도 잘 될 거고. 그러니까 이게 양이 많아지고 뭘 많이 하니까 문제지, 만약에 내가 꼬마 빌딩, 그러니까 그냥 빨간색 다세대 주택이라고 보면 2층 3층에 에어비앤비부터 1층에 커피 전문점까지 혼자서 운영하셔도 돼요. 그리고 1층에 커피숍을 리셉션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면 그 근방에 있는 또 외국인이나 내국인들이 모여요. 아마 기억 잘 해보시면 2019년도, 2018년도 외국인들 많을 때 language exchange 하는 카페들이 돈 되게 많이 벌었어요.
어, 어.
그거 같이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컨텐츠라니까.
아.
근데 그 컨텐츠를 내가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돈벌이의 기준인 거예요. 그럼 벌써 수익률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버리는 다가구 다세대 주택을 경매가도 계속 떨어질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매입하셔서 위에 temporary로 돌리면, 그러니까 컨텐츠는 내가 어떻게 만드냐가 저거겠죠.